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 감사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처럼 이렇게 빠른 개발 속도를 보여준 전투기, 솔직히 전 세계적으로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외 여러 나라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향해 동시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독일의 군사무기 전문지 바이벨트가 굉장히 센 평가를 내놨습니다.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가 독일 공군이 운용 중인 미국산 에프 삼십오에 대안으로 현재 세계 시장에 나온 전투기 중 유일하게 독일 공군의 요구사항을 전부 충족하는 기체라고 분석한 겁니다. 여기서 독일 쪽 발언이 꽤 충격적입니다. 독일은 그동안 유럽 전투기의 자존심이었던 유로파이터를 업그레이드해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의 완성형을 만들려 했지만 결국 세미 스텔스 기체를 끝내 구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디자인 구조 자체의 한계 때문에 더 이상 진화가 어렵다는 결론에 이르렀고 그 결과 대한민국이 만든 케이에프 이십일이 독일의 유일한 현실적 대안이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독일의 유명 무기산업 전문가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 세계 시장에서 가장 융통성 있고 가장 유의미한 전투기 상품이 될지도 모른다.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을 시작으로 대한민국이 완전한 국산 전투기 개발 체계에 들어섰고 이를 통해 첨단 무기 자립 비율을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는 구조를 이미 만들어냈다고 평가했습니다. 독일 언론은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한 이유도 굉장히 냉정하게 짚습니다. 대한민국이 처한 상대적 적국의 위치, 그리고 지리적 안보적 조건을 고려하면 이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불가피한 결정이었다는 겁니다. 특히 독일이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무장 탑재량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산 에프 삼십오보다 무장량이 더 크고 노후화된 유로파이터를 대신해 화력 지원까지 맡길 수 있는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강조됩니다. 독일 입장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불 가능한 수준의 가격으로 자국 독자 전술 개념에 가장 잘 맞는 전투기라는 겁니다. 실제로 독일 공군을 보면요. 미국산 에프 삼십오를 약 삼십 대 정도 소량 도입했을 뿐 나머지 전력에는 사 세대와 오 세대 사이를 메워줄 전투기 포지션이 아예 비어 있습니다. 독일 언론과 다이벨트 칼럼이 공통으로 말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독일이 감당할 수 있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사 세대와 오 세대 전투기를 동시에 압도할 수 있는 장점을 지닌 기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러시아 공군을 상대하기 위해 값비싼 에프 삼십오를 추가 도입하는 대신 케이에프 이십일을 유력한 후보로 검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여기에 정치적 변수도 겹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재집권 가능성이 커지면서 유럽 국가들은 지디피 대비 국방 예산을 더 늘려야 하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 무장 탑재량이 많은 전투기의 필요성이 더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다이벨트는 여기서 또 하나를 짚습니다. KF-21은 러시아산 수호이 전투기나 중국산 전투기와는 태생부터가 다른 기체라고 말합니다. 외형은 에프 삼십오와 비슷해 보이지만 구조와 철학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독일 언론은 에프 삼십오와 KF-21을 직접 비교합니다. 첫 번째 차이는 엔진입니다. 에프 삼십오는 단발 싱글 엔진 기체입니다. 엔진 하나에 문제가 생기면 추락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KF-21은 쌍발 트윈 엔진 기체입니다. 한쪽 엔진에 문제가 생겨도 나머지 한쪽으로 귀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정성 면에서 훨씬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KF-21에 쓰이는 미국 지이사의 에프 사백십사 계열 엔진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검증된 베스트셀러 엔진이고 스웨덴의 그리펜 전투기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티 오십 훈련기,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에서 이미 장기간 운용해온 경험 덕분에 무장 최적화와 운용 안정성 확보가 빠르다는 점도 강조됩니다. 두 번째는 스텔스 성능입니다. KF-21은 현존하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에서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같은 오 세대 전투기에 가장 근접한 레이더 단면적을 가진 기체로 평가됩니다. 특히 형상은 에프 이십이와 상당히 유사해서 해외에서는 미니 랩터라는 별명까지 붙었습니다. 예상되는 알씨에스 수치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프랑스 라팔을 가볍게 넘어설 것으로 분석됩니다. 독일 언론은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말을 덧붙입니다. 만약 미국이 자국산 전투기 대신 한국산 전투기를 운용하는 장면이 현실이 된다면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그 자체가 당분간 따라올 수 없는 홍보 효과가 될 거라는 겁니다. 독일에서 이전된 극비 기술이 KF-21에 적용됐다는 주장인데 이게 단순한 루머 수준을 넘어 한국과 독일 사이에 물밑 협약이 있었던 거 아니냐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주장이 힘을 얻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대한민국은 역대 최대 규모의 방산 수출 기록을 계속 갈아치웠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방산 수출국이 열두 개국까지 확대됐습니다. K방산이 이제는 특이한 성공 사례가 아니라 신뢰 가능한 선택지로 인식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체 개발 능력과 융통성 있는 파트너를 가진 국가의 무기가 다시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대로 가면 핵심 기술에서 소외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랑스는 이걸 협상 카드로 활용했습니다. 협상 과정에서 우리는 독자 개발도 가능하다는 플랜 B를 꺼내들면서 사실상 주도권을 굳히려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독일 정부는 프랑스의 다쏘가 에어버스를 대등한 파트너로 보지 않는다며 공개적으로 불만을 제기했고 에프씨에이에스 프로젝트 자체에 대해 회의적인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더불어 미국산 에프 삼십오를 자세히 봤지만 최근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 잇따른 추락 사고와 각종 결함 논란이 이어지면서 이거 진짜 믿고 가도 되나라는 의문이 독일 내부에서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성능 이전의 신뢰의 문제가 흔들린 겁니다. 결국 독일은 에프 삼십오 도입을 검토하던 기존 계획을 사실상 접는 쪽으로 방향을 틀게 됩니다. 그 다음 선택지가 뭐였느냐? 새 전투기를 다시 찾아야 하는 상황이 됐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한국산 KF-21이 테이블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여기서 독일 입장에서 굉장히 현실적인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납기입니다. 에프 삼십오를 지금 계약해도 실제 인도 시점은 이천삼십 년 전후로 예상됩니다. 반면 KF-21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첫 양산 물량이 나옵니다. 이 차이는 숫자 이상입니다. 전력 공백을 메워야 하는 독일 입장에서는 이건 거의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지금 독일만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여러 나라들이 노후 전투기를 퇴역시켜야 하는 시점과 차세대 전투기 도입 사이에서 심각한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여기에 에프 삼십오의 성능 운용 논란까지 겹치면서 다른 대안은 없나라는 질문이 여기저기서 동시에 터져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KF-21이 단순한 계획 단계가 아니라 실제 실전 기체로 조립되기 시작했다는 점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지금 KF-21을 도입하고 싶다는 문의가 여러 나라에서 몰려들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공급입니다. 기존 전투기 수출 강국들조차 생산과 납기에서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국조차 쏟아지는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반면 한국은 다릅니다. 정시 납품, 빠른 인도, 이게 말이 아니라 실적으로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산 전투기에 대한 신뢰가 눈에 띄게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이 배경에는 한국의 생산 시스템이 있습니다. 단순히 공장을 많이 돌리는 게 아니라 체계 자체가 다릅니다. 이른바 스마트 팩토리, 그 중에서도 핵심으로 꼽히는 패스 시스템은 KF-21 전투기뿐만 아니라 향후 한국형 수송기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KF-21의 진짜 무서운 지점은 성능만이 아닙니다. 만드는 방식 자체가 이미 다음 세대라는 겁니다. KF-21에 적용된 조립 방식은 완전히 디지털 기반입니다. 삼 차원 공간에 설정된 좌표를 따라 부품 위치를 자동으로 정밀 조정하는 구조인데, 이 방식 덕분에 기존 수작업 대비 조립 공정 기간이 이 점 오 배 이상 단축됐습니다. 항공기는 아주 작은 오차에도 비행 특성과 공기역학 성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를 통해 조립 오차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게 사실상 필수 조건입니다. 대한민국이 이 영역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KF-21을 통해 이 생산 체계를 실제로 구현해냈기 때문입니다. 방위사업청도 이 부분을 분명히 짚고 있습니다. KF-21 사업은 군사적 의미를 넘어 경제적 파급 효과가 상당한 프로젝트라는 평가입니다. 특히 KF-21의 개통 시험 단계는 그 자체로 하나의 기술 쇼케이스였습니다. 가상 비행 상황을 정밀하게 통제하는 최신 메인 컨트롤 기술, 그리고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조종성 평가 시뮬레이터가 그대로 구현됐습니다. 조종석 앞 디스플레이에는 한반도 지형은 물론이고 동아시아 전역의 작전 환경이 그대로 재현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훈련용 화면이 아니라 한국이 전투기 전체 생태계를 스스로 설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과거에 한국은 외국 무기를 들여오면 사용 제한, 개량 제한, 수출 제한까지 늘 따라다녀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모든 핵심 무기 플랫폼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력으로 설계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동시에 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시 운용을 전제로 생산 라인 확장에 이미 들어갔고, 이건 단순히 물량 늘리기가 아닙니다. 비용은 내려가고 속도는 더 빨라지는 구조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예상 단가를 대당 약 구백억 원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가동률입니다. 에프 삼십오와 비교했을 때 케이에프 이십일은 약 팔십 퍼센트 수준의 가동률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조건이 충족되면 지금 계획된 삼백 대 생산으로 끝날 이유가 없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기반 생산 능력을 확장하면 추가로 천 대 이상 발주 가능성도 전문가들 사이에서 거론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삼십 년을 전후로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가 본격 퇴역하면서 사십 년 넘게 운용된 노후 기종을 대체해야 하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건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KF-21 배치 시기와 맞물려 노후 전투기 교체 수요가 동시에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삼십 년을 기준으로 보면 케이에프 이십일과 비슷한 성능, 비슷한 가격, 비슷한 납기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전투기가 시장에 나올 가능성은 사실상 낮습니다. 물론 에프 삼십오는 계속 존재할 겁니다. 하지만 스텔스 성능 논란, 수출형 기종의 안정성 문제, 그리고 무엇보다 운영 유지비와 가동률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넘기기는 쉽지 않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특히 한국군 입장에서는 국내에서 생산되고 국내에서 정비되고 국내 요구에 맞게 계속 진화하는 케이에프 이십일만큼 현실적인 선택지는 없습니다. 최근 KF-21 시제기가 서울 상공에서 연습 비행을 선보였는데 고난이도 기동을 펼치는 장면에 지나가던 시민들까지 발걸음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볼 정도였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건 소리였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발이 아니라 쌍발 엔진입니다. 그래서 에프 삼십오나 에프에이 오십과는 완전히 다른 훨씬 묵직하고 우렁찬 굉음이 하늘을 가릅니다. 엔진 소리만 들어도 아, 급이 다르다는 느낌이 바로 옵니다. 실제로 비행을 지켜본 시민들 반응도 비슷했습니다. 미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이십이 랩터랑 너무 닮았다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그게 우연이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외형부터 에프 이십이와 유사한 공기역학적 설계 철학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형상 자체가 공중전을 염두에 둔 구조이고 그래서 기동성과 스텔스 성능이 자연스럽게 결합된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항공 전문지 메타디펜스도 이 부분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을 두고 사 점 구 세대 전투기라고 부르면서 비용 효율성이 매우 뛰어나고 이 장점은 시간이 갈수록 더 분명해질 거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를 더 붙였습니다.
KF-21 때문에 한국 공군력은 실제로 급상승했다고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high-low mix입니다. 공군은 가장 빠르게 가장 넓은 범위를 방어하고 공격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이 공군 전력을 제대로 운영하려면 비싼 전투기만 잔뜩 들여놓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온 개념이 high-low mix입니다. 고급 전투기와 중간급 전투기, 그리고 저급 전투기를 역할에 맞게 조합해서 효율을 극대화하는 구조입니다. 고급 전투기는 최첨단 기술로 핵심 임무를 맡고, 저급 전투기는 비용 대비 효율을 살려 대량 운용과 신속 대응을 담당합니다. 이 둘이 잘 맞물릴 때 공군은 가장 강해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 체계를 가장 정교하게 구축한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한국 공군의 최상위 전력에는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가 있습니다. 적의 핵심 방공망을 뚫고 들어가는 역할이죠. 그 아래 공군의 허리 역할을 하는 전력이 바로 KF-21 보라매입니다. 기동성, 무장량, 작전 반경, 유지비 모두 균형 잡힌 미들급 핵심 전력입니다. 그리고 하위급 전력에는 에프 십육과 에프에이 오십이 있습니다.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고 대량 운용이 가능해서 빠르고 유연한 대응에 최적화된 전투기들입니다. 이렇게 보면 구조가 명확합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 KF-21, 에프 십육, 에프에이 오십 이 삼각 구조가 서로 역할을 나눠서 돌아갑니다. 이렇게 세분화된 high-low mix 체계는 단순히 전투기를 많이 갖고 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실제로 싸울 수 있느냐, 즉 전쟁 지속 능력의 문제입니다. 사실 에프 삼십오를 보유했다는 것만으로도 전 세계 약 이백사십여 개국 중에서 공군력 상위 십 퍼센트에 들어간다고 봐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계 항공 전문 매체들 평가를 보면 한국 공군은 명목상으로는 세계 오 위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실제 전투 상황을 기준으로 한 분석에서는 세계 삼 위급 전력을 갖췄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핵심이 바로 가동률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가동률을 유지하는 공군, 그게 바로 한국 공군입니다. 영국의 항공 전문 매체 플라이트 인터내셔널은 한국 공군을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에 이어 세계 오 위 공군력으로 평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방백서를 보면 한국 공군이 운용 중인 공격용 전투기는 약 사백십여 대입니다. 수적으로 압도적인 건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사 세대 이상 최신 기체이고 제공권 장악 능력과 가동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항공기 국산화율이 올라갈수록 가동률은 더 올라간다는 점입니다. KF-21 개발이 완성되고 에프에이 오십 블록 투형이 공대공 무장을 장착해 사실상 사 점 오 세대급으로 격상되면 한국 공군의 순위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걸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폴란드입니다. 최근 폴란드에서는 에프에이 오십 도입 과정을 두고 정치권 차원의 감사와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폴란드 공군 내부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폴란드 공군 트레이카 준장은 제이십삼 전술 공군기지에 배치된 에프에이 오십 십이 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물네 시간 내내 고도의 경계태세를 유지하고 있고 하루 최대 이십삼 회 출격, 출격 준비 시간은 육 분 이내라고요. 이건 수치로만 봐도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높은 가동률입니다. 폴란드 언론도 최근 카이와 맺은 계약의 핵심 이유를 아주 분명하게 짚었습니다. 전쟁 상황에서도 이 전투기를 자국 내에서 직접 유지 보수할 수 있게 됐다는 점, 그리고 지금 한국 기술진의 정비 노하우가 그대로 전수되고 있다는 점을 가장 큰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공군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좋은 기체냐보다 지금 당장 뜰 수 있느냐입니다. 이걸 미국 공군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지난 칠월 미 공군 교육훈련사령부는 새로운 핵심 구호를 내놨습니다. 개별 기체의 성능보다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준비태세, 즉 가동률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미 공군 장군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항상 출격 가능한 전투기 한 대가 정비 중인 최첨단 전투기 십 대보다 낫다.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지금 못 쓰면 무용지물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세계 최고로 평가받는 미국산 전투기들도 가동률 문제에서는 끊임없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팔월 보도에 따르면 미 공군 참모총장 데이비드 엘빈 장군은 개발 중인 육 세대 전투기의 과도한 비용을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high-low mix를 강화하고 노후화된 에프 십육 전력을 대체할 새로운 경전투기 개발이 필요합니다. 고 주장했습니다. 구월 이십일에는 미 렐리스 공군기지 대변인이 에프 십육 감축 계획을 공식 발표했는데 훈련용으로 쓰기에도 유지비가 너무 비싸다는 이유였습니다. 가동률이 떨어지는 이유는 기체 결함만이 아닙니다. 정비 비용, 훈련 비용, 조종사 부족, 이 모든 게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국 전투기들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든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가동률. 한국산 전투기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가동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프에이 오십은 비행시간 십만 시간 동안 가동률 구십 퍼센트, 사고 영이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건 거의 교과서급 사례입니다. 전 세계 전투기 비중을 보면 미국이 이십오 퍼센트, 러시아 팔 퍼센트, 중국 이 퍼센트, 인도 오 퍼센트, 한국이 약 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실제 가동률 기준으로 보면 러시아, 중국, 인도는 한국보다 낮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전력 기준으로는 한국의 순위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최근 여러 국가들이 한국산 전투기에 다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디펜스 아시아 시큐리티에 따르면 신형 전투기 도입을 추진 중인 페루 공군은 KF-21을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고 있습니다. 최종 후보에는 라팔과 KF-21이 올라왔는데 이 매체는 KF-21을 두고 아주 직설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KF-21은 형식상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되지만 실제 성능은 사 점 구 세대에 가깝다. 사 점 오 세대라고 부르는 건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KF-21에는 첨단 질화계 소자 기반의 에이사 레이더, 인공지능 기반 전투 시스템이 탑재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급 전투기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중전의 양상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근접해서 꼬리를 물고 싸우는 dogfighting은 점점 비중이 줄고 있고 보이기도 전에 잡아서 쏘는 식의 외교전이 주류가 됐습니다. 한국은 선제적으로 움직였고 그 결과 동맹 내 위상 자체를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단순히 돈을 더 낸 게 아니라 미국이 짊어진 전략적 부담을 실질적으로 나눠줬다는 인식이 생긴 겁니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 시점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핵실험 재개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북중러를 경계하는데 미국이 손을 묶을 이유가 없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 발언을 두고 한반도 정세와 연결해 해석하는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한국이 미국과의 협의를 통해 핵추진 잠수함 관련 승인 절차를 진전시켰고 한미 간 핵협의그룹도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 처음으로 가동됐습니다. 엔씨지 자체는 이전 행정부에서 출범했지만 이번 회의는 미국 우선주의와 동맹국의 역할 분담 기조가 본격적으로 반영된 첫 사례로 평가됩니다. 한미 핵협력이 계속된다는 점을 명확히 확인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구조가 단순했습니다. 미국이 핵 우산을 씌워주고 한국은 그 안에 들어가는 형태였죠. 그런데 이번 회의를 기점으로 이 프레임이 명확하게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한국이 방어의 주도권을 쥔다는 점이 공식적으로 강조됐습니다. 핵 억제의 중심이 보호받는 동맹에서 함께 설계하는 동맹으로 이동한 겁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번 흐름이 한국의 핵무장 논의를 다시 점화시켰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내 분석도 꽤 냉정합니다. 한국이 동맹의 불확실성을 더 체감할수록 억제의 마지막 수단을 자국 내부에서 찾으려는 움직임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겁니다. 이건 정치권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국내 여론이 이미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자체 핵무장이 필요하다고 응답한 비율이 무려 칠십육 점 이 퍼센트, 역대 최고치입니다. 미국 전술핵의 한반도 재배치를 선호한다는 의견도 육십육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걸 단순한 감정이나 일시적 분노로 보면 현실을 놓치는 겁니다. 이건 오랜 시간 쌓여온 불신과 계산의 결과입니다. 북핵 위협이 이제는 외교 문제가 아니라 생활권 안보로 들어왔다는 인식이 국민 판단의 기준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질문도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핵을 가질 것인가가 아니라 어떤 억제 구조가 더 싸고 더 빠르고 더 확실한가 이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물론 현실적인 제약은 분명합니다. 한국이 핵무장을 논의하려면 국제 의무와 이천십오 년 한미 원자력 협정이 전제입니다. 특히 이엔알, 즉 농축과 재처리에 대한 제한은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논의의 중심은 무작정 당기는 게 아니라 우회로와 기반을 깔아두는 전략입니다. 먼저 미국 의무가 직접 걸리지 않는 경로부터 제도화해야 합니다.
연료 공급을 다변화하고 전략 비축을 통해 연료 중단 리스크를 사전에 차단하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동시에 사용 후 핵연료에 대한 비분리형 연구 개발을 국내 시설에서 꾸준히 축적해야 합니다. 피아이에프, 아이엠이에프 같은 인프라를 통해 기술 자립도를 올리는 겁니다. 고속로 계열 기술도 비확산성과 안전성을 입증하면서 장기 준비로 가져가야 합니다. 국내 농축은 서두르지 않고 해외 고농축 연료 생산 라인, 지분 확보 같은 방식으로 협정 틀 안에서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이 현실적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당장 만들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언제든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것. 그 자체가 억제력입니다. 이렇게 가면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핵연료 공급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독자적 기술 역량을 키우고 동맹 신뢰까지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만들 줄 아는 나라가 보여줄 수 있는 전략적 품격입니다. 북한 위협도 이제는 숫자로 봐야 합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분석에 따르면 북한은 약 오십 기의 핵탄두를 보유했고 잠재적으로는 백이십 기까지 확대 가능합니다. 더 심각한 건 전술 중거리 대륙간 미사일의 다층 배치와 고체연료 전환입니다. 발사 준비 시간은 짧아지고 생존성은 높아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양적 증가가 아니라 억제 전략 자체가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한국도 응답 속도, 타격 방식, 지휘 구조 전부를 다시 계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동맹의 신뢰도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 기록으로 증명되는 단계입니다. 올해 들어 한미일 연합훈련은 공중 해상 사이버 전장을 모두 묶어서 연결성과 반응 속도를 집중적으로 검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국방예산은 약 육십일조 원. 이 중 전력 증강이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전력 유지가 칠십 점 구 퍼센트입니다. 지금 싸울 능력과 미래를 준비하는 능력을 동시에 가져가겠다는 명확한 비율입니다. 만약 자체 핵 억제를 고려한다면 여기서부터는 실행 계획의 문제입니다. 이상 대한민국 충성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언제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